배워놓으셔요.
예. 말씀하십시오. 예.
주유 펌프를 그냥 다 올려요.
그렇죠.
올리면은 여기 보면은 이게 돌아가죠.
예.
펌프 돌아가죠. 돌아가면은 거기서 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면 돼요.
예.
이렇게 가면 이제 요거 밸브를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요.
예. 예. 예.
올리고 그 다음에 이게 메인이에요. 메인이고 이건 축이에요. 축이. 그 메인만 요 정도 반만 열면 돼요.
예. 이게 메인이 본체란 거죠. 본체.
예, 본체.
예.
이건 어쩌다 한번 하면 되는 거죠, 이건.
반만. 이건 저실이고요. 축이 탱크 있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된 거예요.
예. 그 저기 꼭다리 여기 살짝 열지 않아요?
그 대신, 아, 그건 안 해도 되죠. 그 대신 얘가 반이 와야 돼, 반이.
예. 오일 반 이상 반 이상 하잖아요.
예, 반이 딱 와야 돼.
그렇죠?
예, 반이 와야 돼.
오일이 반 이상 와야 돼.
예, 그거 확인해. 예, 반. 그리고 놔뒀다가 1시간 정도 잡고 요, 바로 나노메타가 요렇게 쓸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이제 평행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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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평이 되잖아요.
나노메타가 거의 수평이 돼야지, 0이 돼야죠. 예.
되면 이제 끌 때 할게요.
예.
끌 때는 역순에 역순. 이거 방향이 잘못되면 안 돼.
예.
그러니까 끌 때는 요거를 밸브 잠그고, 일단 밸브를 잠그고.
예. 본체 밸브 잠그고요.
잠그고, 그 다음에 얘 밸브 잠그고,
예.
이게 잠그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초크
예, 초크를 살짝 열어야죠.
예, 끝까지 열어요.
완전히 열고요.
예, 완전히 열어요. 열어가지고 한 2, 3분 놔둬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수분이니 뭐니 잔물이 이제 다 빠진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이 기름 오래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예.
했다가 2, 3분 했다가 다시 잠궈. 이제 꽉 잠궈야 돼요.
예, 잠그고. 다시 잠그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하는데 이 밸브가 이게 꽉 잠겨져 있어야지 조금만 풀려 있으면 나중에 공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 밸브를 자세히.
예. 예.
그래서 초크 닫은 상태죠?
예.
닫은 상태에서 바로 이제 축이만 이거 끄면 돼요.
네.
이거 끄면 돼요. 끄면 돼요. 끝이에요.
축이를, 그죠. 이게 본체 주기가 여기 보니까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하시죠, 저거.
이거 일주일에 한 두 번 해요.
예. 예.
그거 간단해요.
예.
그리고
예. 가스 올리고 하잖아요.
가스 올리고, 그 다음에 얘를 on으로 갖다 놓고, 예, on으로 갖다 놓고.
예. 예, 운전하고 하고요. 예, 운전하고요.
그런데 이걸 먼저 하면 안 돼. 이 중에.
이거 먼저 하면 안 되죠.
이거 딱 하면 푹 부저 올리고 이게 되질 않아요.
그리고 가스가 안 들어갔다고 경고 올리죠.
그게 아니고, 이거 할 때 보통 이제 여기서 실수하는데, 두 가지 실수하는 게 있어요. 이걸 먼저 트는 게 아니고 틀 때는 여기서 이걸 틀어요. 이 순환 펌프를 틀어야지만 기계가 돌아가요.
그리고 순환 펌프 돌려야죠.
네, 순환 펌프를
예. 냉수, 냉각수 순환 펌프.
여기서 보면은 여름 거로 기준하면은 냉각수, 예, 냉각수하고 순환 펌프, 예, 예.
예. 수동이니까요. 냉온수 순환 펌프요.
순환 펌프하고 냉각수하고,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위에 저 쿨링 타워 저쪽 그거 도는 거 있어요.
수동으로 돌리고요. 아, 예, 예, 쿨링타워, 예, 냉각탑이요.
이거 자동으로 해놨어요.
예.
이거 이제 on으로 하고, 예, on으로 하고, 예, 오토로 하고.
우측으로 오토로 하고요. 예.
세 개를 해놓고서 세 개를 딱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가스 올리고,
먼저 해놓고 나서, 예, 가스 밸브 열고, 가스 밸브 열고, 이거 운전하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얘 틀고, 얘 틀. 예.
그럼 제가 돌잖아요.
돌면은 그 다음에, 어느 걸 보냐면, 돌고 나서 네 번째 거.
예.
예, 운전 중.
예.
얘 봐가지고 이게 온도가 쭉 내려가잖아요.
예. 거기 금 밑으로 와야죠.
예, 그 밑으로 뭐 한 15도 밑으로 내려오면 돼요.
예.
일로 내려오면은 각 층에 1, 2, 3, 4, 5층 팬코일 키면 돼.
팬코일 수동으로 키면 되죠.
예, 그럼 끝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끌 때 주의해야 될 게, 끌 때는 이제, 예, 먼저 역순에 저거 먼저 하는 게 아니고, 얘를 먼저 저기 off하고 가스밸브 잠그고 나서 한 30분 기다려야 돼요.
예. 예, 그렇죠. 끄고, 가스 밸브 잠그고, 나서 30분 기다렸다가
예. 왜냐면 이거, 뭐야, 이거.
결정 생기니까요.
예, 결정 생기니까 희석
예, 희석하죠. 희석 30분이요.
예, 희석 한 30분 정도면 충분해요.
예.
희석 30분 딱 하고 나서 30분 딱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팬코일을 끄고
예. 가서 또 올라가서 끄고 오고, 끄고, 냉각수, 냉온수 펌프, 냉각탑 수동으로 제껴 끄면 되죠.
이제 여기 끄면 돼요. 예, 그렇게 끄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드리는데 저 위에 인화관 쪽에 그 팽창 탱크가 있어요. 그거 한번 봐야 돼. 물이.
꼭대기 봤어요. 예, 냉난방 팽창 탱크 개방식.
예, 그죠? 예, 물이 있나 없나.
예, 예, 그거 봐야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순환 펌프에 이게 140RT 순환 펌프.
예, 이게 140RT 순환 펌프요.
예, 순환 펌프. 얘가 냉각수
예, 냉각수 순환 펌프요.
순환 펌프. 그리고 저 60RT는 안 써요.
60RT. 예, 안 쓴다.
거의 안 써요. 예비예요.
예.
얘기하고 순환 펌프.
예.